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입니다. 구약 성경 오백육십 쪽 열왕기하 이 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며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오십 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사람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 늘 시대마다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사역을 했던 그 시대는 영적으로 아주 타락했고 또 특별히 아합 왕이라고 하는 우상을 숭배할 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 이세벨은 극에 달해서 정말 하나님을 등지고 영적으로 패역한 그런 시대 속에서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사명을 다 감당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아도 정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간 동안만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빛나는 사람으로 사역을 했던 엘리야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가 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성령님께서 그의 심령에, 그의 마음속에 가르쳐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특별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을 본인도 알았고, 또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자들에게, 선지자들에게 전해졌는지는 모르지만 엘리사도 그리고 다른 선지 학교에 있던 선지자들도 그 내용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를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아멘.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부르시고자 하는 그때에, 이제 모든 사람은 다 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죽게 되는데, 이 엘리야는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는데 특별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죽음을, 육체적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가 그 상황을 이제 알고, 그때를 알고 곳곳에 있는 선지 학교들, 곳곳에 이제 선지 학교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양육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에 이제 곳곳을 다니면서 젊은 선지자들, 영적 지도자들을 격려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려고 그렇게 아마 권하러 다니는 그런 계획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제 베델로 가기 직전입니다. 그때 그 자기의 제자였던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너는 여기에 머물라. 너는 여기에 머물라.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는 아마 영적으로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이 나의 스승인 엘리사가 부름을 받게 될 터인데 내가 이 스승을 결코 떠날 수가 없다. 스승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정말로 이 스승을 통해서 역사하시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 마음속에 간절히 사모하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맹세했다 하는 그 말은 그 마음의 결단과 결심을 말하는 것이죠. 그 영적인 지도자를 붙드는 그 마음은 사실은 그 사람을 붙들고 사람을 따라간다기보다는 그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저는 결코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는 그런 그의 마음속의 결단과 고백을 보여주시는 것, 보여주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제 엘리사와 더불어서 베델로 갑니다. 그곳에서 선지학교에 있던 그 제자들이 엘리사한테 말하죠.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이 내용을 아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임박했다. 우리가 죽음을 맞이해도 또 이 세상에서 정말 모든 삶을 마치고 삶을 마무리할 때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인생을 잘 마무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쨌든 이제 베델에 갔던 이 엘리야는 아마 그 선지 생도들을 잘 다독이고 또 말씀에 굳건히 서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또 여리고로 가게 됩니다. 여리고로 가면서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너 여기 머물라. 그러니까 엘리사는 저는 결코 여기에 머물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따라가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리고에 갔습니다. 여리고에서 또다시 이제 요단으로 가죠. 계속해서 엘리야는 너는 여기에 머물라 말하지만 엘리사는 그 스승을, 영적 스승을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는, 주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않겠다는 그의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심령이 고스란히 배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엘리사의 이 행동을 통하여서 한 가지 배워야 할 것은, 내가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영적인 사람들과 함께 거해야 되겠다. 내가 가고 싶은 자리, 내가 하고 싶은 것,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렇게 사용하시는 그 사람 내가 따라다니면서 주님의 역사 가운데에 나도 동참하고 주님의 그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야 되겠다. 그 마음이 얼마나 귀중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영적으로 사모하는 마음, 영적으로 갈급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내가 아무리 시대가 힘들고 어려워도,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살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결단인 것입니다. 요단을 이제 건너서, 아, 요단을 건널 때 또 이 엘리야가 특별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이제 이루게 되죠. 요단이 앞에 있는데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이 요단물을 쳤습니다. 그때 요단이 쫙 갈라지면서 마른 땅과 같이 건넜다. 출애굽기 그 홍해가 갈라질 때의 그 구원의 역사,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일하심, 그게 생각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사람들의 그 일하는 모습. 이것은 사실은 엘리야가 무슨 능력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엘리야를 그렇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이 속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엘리사는 사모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스승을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 나아갈 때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함께 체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제 때가 되어서 엘리사가, 엘리야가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 한마디 합니다. 그 말씀이 구 절에 있는데요. 우리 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터인데, 나를 데려가실 터인데 너가 원하는 소원이 한 가지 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제가 선생님의 그 역사하셨던, 선생님 안에서 역사하셨던 그 성령님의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신명기에 보면 이 두 갑절이라고 하는 의미는 장자가 이제 두 몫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내가 많은 것을 더 받고 싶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로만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어, 열왕기상 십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엘리사를 찾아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뒤이을 선지자로 세워라. 그런데 엘리야가 가보니까 이 엘리사는요, 그때 어, 소를 가지고 밭을 갈고 있는 그 농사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엘리사가 자기 스스로를 생각할 때 자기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너무나 평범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렇게 택함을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지 않으면 부족한 저는 이 악한 시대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부족한 저이지만 성령의 갑절의 역사가 임하면 선생님께서 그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했던 것처럼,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일했던 것처럼 저도 그, 그렇게 하나님 능력이 임해야만 그렇게 일할 수가 있습니다. 사역할 수 있습니다 하는 그런 겸손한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주의 성령의 그 역사하심이, 충만하심이 제 심령 가운데, 제 인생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개인의 기도의 제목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우리가 연약해도, 우리가 평범한 듯해도 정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 임하게 될 때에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서, 우리 가정 속에서, 우리 교회 속에서 함께 하시는 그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하는 그 믿음, 그 사모함, 그 간, 간절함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엘리야가 그 이야기를 듣고 어, 하는 답변을 한번 보십시오. 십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아멘. 내가 무슨 능력을 너에게 주는 게 아니지 않느냐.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는 그 모습을 너가 보게 될 때에 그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심이 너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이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불, 수레와 불말들이 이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하늘로 데려가는 그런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엘리사가 자기의 영적 스승이 그렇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것을 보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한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람이 하늘로 올라가게 될 때에 참 그 영광스러운 광경을 보면서도 내가 부족한 내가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지 않겠어요. 그때에 엘리야의 몸에서 그 겉옷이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겉옷을 들고 요단을 다시 건너는데 이 엘리사도 자기 스승했던 것과 똑같이 겉옷을 가지고 요단을 쳤을 때 그 요단이 갈라지는 놀라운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시대가 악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하는 것이 이런 기적의 의미예요. 기적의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닙니다. 기적의 어떤 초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이 모든 일의 초점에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신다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후반부에, 그리고 또 내일부터 묵상에는 삼 장, 사 장, 오 장에 보면 엘리사를 통해서 많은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기적에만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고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 진정한 구원자는, 진정한 왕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대에 하나님은 엘리야와 엘리사를 세우셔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대의 엘리야처럼 그리고 엘리사처럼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연약, 연약하다 할지라도 엘리사처럼 주의 성령의 그 능력이 저에게 갑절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 눈에 보기는 화려한 시대 속에 살고 있지만 너무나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에 엘리야와 같이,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가 겸손하게 주의 능력을 의지하게 하시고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이 시대를 밝히며 생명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성령의 사람들로 성령에 붙들려서 이 시대를 복음의 말씀으로 밝힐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 특별히 코로나십구 또 일 점 오 단계로 격상됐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시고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영적으로 나태해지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깨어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 될 수 있도록, 또 지난 주일에 우리가 이제 감사 일기를 쓰자고 제가 제안을 했는데요. 정말 날마다 감사하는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오늘도 또 새로운 날, 복된 날 이렇게 맞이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 듣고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택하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천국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엘리야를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어서 우리에게 주시고 특별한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복음으로 불러주시고 이제 또 그의 제자였던 엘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밝혀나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엘리야와 같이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정말 엘리사가 사모했던 성령의 그 능력이 갑절로 우리에게도 우리 가정에도 우리 교회에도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속에 간절함과 사모함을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갈급한 그런 마음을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자에게 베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좋은 것을 통하여서 정말 아버지와 나도 영적으로 강하게 살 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